찰싹.
환장해.
아,
아니다, 아니다. 피크하면 안 되겠다.
의사 양반, 의사 양반.
딱, 딱,
나님, 빨리 살려요.
막혔어, 막혔어, 망할.
히 빼고 다 잘해주시는 나다님 살려주세요.
왜 또 빗나가는데 그게?
Another one.
아니 왜?
나다님.
그냥 뛰어가는 게 빠를 것 같아.
Another one.
이자님, 저한테 오세요. 이자님, 저한테 오세요.
다 썼지롱.
오케이.
세발
그거하고 그 주사기 주세요. 이자님에게 주사기 주세요.
없어요. 다 빗나가셨어요.
네?
다 썼다고. 다 빗나갔다고.
아. <laughs> 완전 싫어. A 들어가죠 그럼. 오, 저기 있어.
이장님 뒤에서 드론 총 맞았었거든요. 뒤쪽, 이장님 뒤쪽에서.
앞뒤로 꼈어요 저.
Getting old.
아, 뭐야.
Friendly operator remaining.
Nice. 이다.
One on four remaining.
어?
도아라, 일어서요. 어서 일어나거라, 도아라. 도아라, 어서 일어나거라, 도아라.
Mission failed. We'll get them next time.
오.
어.
뒤에 있나요?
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쪽.
아, 여기다 해야 되는데 아깝다.
사회복지사님 힘내세요.
준비되셨나요? 갑시다.
갑시다.
Go.
아,
너무 자연스러웠는데. 너무 자연스러웠는데.
시연님도 밟으셨나요?
예.
너무 자연스러웠다.
사이 좋으시네요.
동시에 밟았어요.
박태병이 최고.
아이고, 바리케이트 할수 있잖아요? 스스로.
아, 근데
캬캬캬캬캬캬캬. 개꿀. 우리 진짜 졸려네. 시연님 뒤는 제가 볼게요. 우리 되게 졸렬한데?
카메라 다 깨졌네?
그래요? 어, 그렇네요.
카메라
트위치 있었어요, 트위치.
제일 잘한데.
아, 자기땡이다 보다.
우리 졸렬립이다. 졸렬립.
아, 저기 뭔 상황인지 궁금한데 갈 수가 없어.
갈 수가 없어요. 감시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시원님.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오, 깜짝이야.
잘 있어라.
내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구경 가자, 뭔 일이죠?
공격판인가 이게?
아, 이거 제고 좀 해야겠다. 한 번 더 하려고.
아, 뭔지 알겠다.
야, 개판 5분전이다.
여러분, 바리케이드 한개 더 가져왔어요.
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민나 고도크.
야, 다
민나 고독해. 누가 이제 뒤쪽 좀 봐줘요.
오, 밑에 나한테 내리서. 아!
죄송합니다, 시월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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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방패 해줬잖아. 빨리 죽여.
저기요.
방패지다.
도망쳐 그냥. 빨리.
저걸로 체력 좀 다 알았다 싶어가지고 충격으로 죽이려 했는데
오케이, thank you.
부수적 피해라는 걸로 취급하려 했거든요.
아,
정말이야. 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그래요?
민나 고도크, 민나 고도크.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민나 고도크.
저기요, 킬.
한명
Hey, that's pretty good.
Op 4 last stop standing.
야. 예, 들어가세요, 렘님님.
음?
여기 있어요, 우측.
못한다며? 못한다고 누가? 미안.
어디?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못 내겠.
아니, 여러 명 움직이는 것 같은데 되게 뭐라.
Carry 당하고 carry하고.
분시살법 같은 거. 아니, 내 분시살법 같은 거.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한 명한테 다 쓸렸어. 한 명한테 네 명이 쓸려 나갔어. 한 명한테 네 명이 쓸려 나갔어.
전방에 저기 있어요.
지뢰 설치.
저런.
1층에 적들이 있을까요? One year. 아래층에서 2명 가요. 아래층에서 2명. 님들 뒤에.
내 전략의 승리다.
이렇게 있습니다.
지뢰 설치.
또 있네 저 재앙.
한 번씩.
One week later.
들어갑시다.
밴디 있어요. 정면 밴디 있어요. 거기 안.
어무 좀 해주세요. 설치합니다.
You located a bomb.
예.
Defuser is active.
나오세요.
Protected at all costs.
저 여기 계단 보고 있을게요.
지뢰 설치.
걸렸구만.
Op 4 eliminated.
Bite your dust.
그건 예술이지 그럼.
갓. 좋아요.
좋아요, 그건. My toxin baby. 진짜.
악마다 이거 진짜.
Nice throw.
사탄의 짜증.
고독. 그래 올 것 같았어 슬슬.
아니요.
아니, 니가
오고 싶으면 오던가.
그러니까 heal 해주겠다는데 어디로 갈 거예요?
고독.
오, 히바나가 아닌데?
올 거면 오던가 임마.
전 있어봐요.
감사합니다.
됐어. 엉덩이 주사다, 엉덩이 주사.
자, 야,
One Op 4 remaining.
혼자 나왔구만. 가시죠.
야.
능력하러.
야, 친구들 뭐.
야, 돈 많냐? 야, 돈 많냐?
Mission successful.
와.
해놓고 보니까 현타 확 왔어 지금. 죄송합니다.
야, 킬러님.
이걸 또 게임 과몰입이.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어서 오세요.
노란 ping 쪽이에요.
Wow.
Wow, 인장님.
잘 알겠네요.
이렇게 이래야 공성전이지. 이래야 공성전이지.
와, 시즈답지.
난리가 나고 있다.
이래야 공성전이지.
진짜 공성한다 저기.
진짜 공성이야.
이래야 공성전이지.
공성탑을 가져와라. 공성탑을 가져와라.
방패 가져와요 누구?
갑니다. 방패 진짜 방패 가요.
무슨 여왕을 몰아넣으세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상대 위치와 상대 위치 브리핑 좀요. 종 따위 버리고 와라. 종 따위 버리고 덤벼라. 종 따위 버리고 덤벼라 이 비겁한 녀석.
야, 상대팀 입장에서 진짜 무섭겠다 저거.
다다다다다.
저거 제가 많이 당해봐서 알아요. 엄청 무서워요.
와, 이게 서마이트.
어디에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네, 찍혔네요.
밑에 있네.
또 필요하십니다.
아!
어?
이겼다. <laughs> 까는데 오래 걸려.
훌륭하십니다.
야, 인장 더 sniper.
인장 더 sniper.
<laughs> 오, 저기 가지고 계셔.
거기 다 저거야.
오.
인장님 생명의 은인이야 진짜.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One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last stop standing. Biohazard container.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o. 어허이, 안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몽타뉴 들어왔어요.
맞을 뻔했네요.
아, 예시 미쳐.
아, 젠장.
오른쪽 버스 인장 살짝 오른.
어디?
됐다.
너도 못 쏘는 친구구나.
못 쏘는 프렌즈구나.
사격장에 가보자. 너의 장점을 찾을지도 몰라.
네, 그렇게 레일건을 그렇게 그
저거 드론 앞에서 알짱거리는 것 같은데.
에이 anti-tank를 너무나도 잘 쏘게 됩니다.
드론 앞에서 죽는
저 1층 정문에 터졌어요. 1층 정문에.
게임이요?
1층 정문 쪽일 거예요 아마.
대원보다는 PXN. 오마.
시야반.
드론 있어요.
어디서 드론 주세요.
안 돼.
감전등 파괴, 감전등 파괴.
아이고.
드론 파괴. 우리 이겼네요. 이거 보니까 퓨즈도.
아, 얼쩡거리지 마.
이런.
클레이모어 파괴.
저리 가.
아,
바로 죽었어. 꼴 좋다.
말보단 행동이지.
아이고, 슬래지 방치가 또 이렇게 위치 발견이 돼가지고.
아, 도깨비.
도깨비 앞에서 장전하지 마.
그래야겠네요.
아!
괜찮아요. 이겼어요.
이것도?
잠깐만요.
오이야, 알고 있다고 나도.
인장님은 들킨 채로 가만히 계십니다. 왜냐면 군주님이거든요.
껌이나 오십시오. 또
군주님이거든요.
아.
내려오면서 이제 바바바박 쏘겠죠.
저 다 비하예요.
까.
둘 다 맞추긴 맞췄어. 어찌.
여기가 통로에 하나요.
어쩌라고! 전화 5분 어쩌라고.
코너 조심해요. 코너.
나 안 하는 게 껌이 아니잖아.
그건 그러니까. 어.
아니요, 그냥 이탈하시는 게 어때요, 인장님?
어? 어? 어?
아! <laughs>